잠깐만, 그러면은 여기서
안방에서 나와서 여기서 욕조를 넣거나 아니면은 여기서 샤워를 하는데 하늘 보세요, 하늘.
여기 나가는 거죠? 어? 하늘 뭐가 있나고요?
여기서 위로 천창이 딸려.
아, 여기. 아, 근데 여기 욕조가 <laughs> 아니라. 저기요, 대표님.
네.
어떻게 된 거예요?
네.
욕조 위로 뚫려야 되는데.
그럼 욕조하고 샤워하고 바꾸면 돼요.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가 좀 낮은 느낌이 드는 거는 들어와.
키가 커서 그런 거고.
키가 커요? 키가 커서요?
네. <laughs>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샤워. 리얼하다. 샤워까지 하니까.
쭉 가면 바로 화장실로 이어집니다. 여기 이제, 여기 이제 샤워 부스, 건너편에 욕조. 샤워를 하면서 하늘을 보면 하늘이 보인다. 그리고 바깥을 문을 열고 나가면 야외에도 샤워 공간이 있어요.